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시편 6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6편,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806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6편 1절부터 마지막 9절 10절까지 우리 모두가 한 목소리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구절씩 번갈아 읽으시면서 마지막 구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으로 나를 견책하지 마옵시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함이 없사오니 음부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궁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을 인하여 쇠하며 내 모든 대적을 인하여 어두웠나이다. 행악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홀연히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매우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나 자신이 굉장히 초라해지는 일입니다. 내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은요. 3살 어린 아이부터 80이 넘으신 고령의 성도까지 모두에게 공통됩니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제 아이가, 둘째 아이가 3살 되었을 때에 뭔가 좀 잘못한 게 있었어요. 끝까지 네가 잘못한 거야. 끝까지 고개를 흔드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 키워보신 분들 다 경험하셨죠? 3살, 4살, 뭐 잘 세상 물정도 모를 것 같은 그 아이가 고집 피우기 시작하면 정말 얘가 내 애 맞아? 라는 생각 들 정도로 고집을 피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조그만 아이도 자기의 잘못 인정하는 게 세상 표현으로 죽기보다 싫은 거예요. 세상에 고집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특별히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기 싫은 점에서는 우리 모두가 고집이 셉니다. 저도 어릴 적에 매우 고집이 셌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 아이들 고집 센 거 보면 그게 다 부모 <laughs> 책임이지 하는 생각도 하는데, 한번 고집을 부리게 되면 이 내가 지금 고집 부리고 있는 마음 바꾸기가 정말 싫었던 기억이 나요. 내가 잘못한 걸 한편으로는 알겠는데도 이걸 인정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던 저를 하나님께서 참 많이 바꿔놓으셨습니다. 여전히 고집 없는 편은 아닙니다. 확신과 신념하고 좀 다른 문제겠죠. 이제까지 살아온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 신앙의 훈련을 통하여 사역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참 많이 바꾸셨지만, 그래서 이제는 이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구나 깨달을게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놓으셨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그 앞에 내 뜻을 낮추기까지는 여전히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부터가 여전히 고집센 어린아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 바꿔야겠죠. 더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셔야겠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고집이 센 편이십니까? 여러분은 자신의 잘못을 쉽게 인정하시는 편이십니까? 제가 사역을 통하여서 보았던 많은 분들 중에 보통 고집 센 분들은 자신의 잘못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보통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잘 찝어내고 지적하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분들하고 이야기하고 있으면 다 잘못했는데 혼자만 잘못 안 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인간들 사이에서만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과 나와의 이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나의 이 고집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곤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고집을 피우면 피울수록 우리가 먼 길을 돌아가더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6편, 그 주제는 회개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그 내용을 시로 담아놨습니다. 지금 자신에게 닥친 이 고통, 하나님의 이 징계 거두어 주십사 간구하는 기도가 시편 6편의 찬양이며 기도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알다시피 성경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깨어지고 회개했던 몇 개의 사건을 아시죠? 대표적인 게 두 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성스러운 부하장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그 우리아를 죽인 사건이죠. 다윗은 분명히 자신의 잘못을 인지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순간 택했던 길은 그 잘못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지금이라도 고치고 되돌려 놓기를 선택했던 것이 아니라 이걸 덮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고집스럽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아를 다시 끌어들여서 잠자리를 하게끔 하질 않나. 그것도 거절하니까 이제는 이 우리아를 가장 선봉대에 가장 죽기 쉬운 곳으로 보내라고 하는 편지를 써서 우리아 장수의 손에 들려서 보냅니다. 거기까지 가기까지 다윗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그 고집스러운 모습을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보게 되죠. 하나님이 선지자 나단을 보내시며 다윗의 죄를 온 세상 가운데 밝히십니다. 사람들이 몰랐던 게 아니죠. 알면서 쉬쉬하고 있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버리십니다. 그때서야 다윗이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다다라서야 비로소 다윗도 회개하게 됩니다. 또 한 번의 사건이 그가 그 나라의 군대의 규모를 파악했던 사건으로 또 나타나죠. 다윗은 자기가 거느릴 수 있는, 전쟁이 나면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이 군대 수가 얼마나 되는지를 파악하기 원했습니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동기 가운데서는 이제는 우리 이스라엘을 지킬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군대다라고 믿는, 나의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고 싶어하는 교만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부하 장수들이 말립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군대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고집스럽게 그 일을 추진하죠. 다윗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전염병으로 고통받는 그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됩니다. 그때 돼서야 다윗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고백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6편이 이 두 사건 중에 어떤 사건으로부터 다윗이 지은 시인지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윗의 모습에서 다윗이 시를 지었을 만한 그 상황 가운데서 그가 고집스럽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의 회초리를 드셔야지 비로소 그걸 인정하게 되는 다윗의 모습을 공통적으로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다윗의 고백에서 몇 가지 사실을 알게 되죠. 첫 번째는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도 징벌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우리 참 이게 불편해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자비와 은혜와 축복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맞는 말이죠. 근데 그 하나님이 나에게 벌을 내리실 수 있다는 사실에는 우리는 다 불편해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벌 내리실 수는 있어도 나한테는 그러시면 안 되죠 라는 게 우리의 얄팍한 신앙의 모습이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도 징벌을 내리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다윗이 일지라도 하나님은 벌을 내리셨습니다. 물론 그 징벌의 목적은 다릅니다. 하나님께 택함받는 백성들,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그 죄의 길에서 돌아오게 하시려고 주시는 징계의 회초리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도 회초리 맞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다윗의 고백에서 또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징계의 회초리를 드셨을 때 다윗의 영혼 자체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고통스러워한다는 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 생각하면 흔히 사업이 망하거나 흔히 건강이 나빠지는 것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징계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징계의 핵심은 우리의 영혼이 받는 고통에 있습니다. 사업이 좀 망해도, 좀 건강이 안 좋아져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사업 관리 잘 못했으니 그럴 수 있겠지. 내가 건강관리 잘 못해서 그럴 수 있겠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작심하시고 깨닫게 하실 때에는 그런 생각도 들지 않을 정도로 우리 영혼에 분명하게 지적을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이 번쩍 나도록, 우리 영혼이 고통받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몰아가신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자는 그 은혜가 중단되는 고통을 압니다. 애초에 영혼이 죽어 있어서, 애초에 하나님 믿지 않고 있어서, 애초에 영혼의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게 무의미한 일이겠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그 행복감을 맛본 사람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아니하고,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평안이 끊어지고 두려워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감사가 없어져서 궁핍한 마음, 갈급한 마음, 아무리 채워도 배고픈 마음이 나에게 찾아왔다고 한다면 그때의 신자가 누리는 영혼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다윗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신의 뼈가 떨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을 인하여 밤마다 눈물로 담요를 적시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심으로 눈이 쇠약해질 정도로 하나님, 제가 고통스럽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그렇게까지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다윗의 고통 가운데 다윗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엎드릴 때에 그 시기, 그 짧은 시기 가운데 다윗의 변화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8절부터 10절까지 함께 읽어볼까요? 성경 가운데 있습니다. 시작! 행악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홀연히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로 인한 겪고 있는 이 징계에 대하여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하나님께 회개하며 엎드린 그 순간 그의 마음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변화가 행악하는 너희는 나를 떠나라. 다윗은 자신으로 하여금 자만하게 만들고 욕심내게 만들고 죄를 짓게 만들었던 그들을 향하여서 이제 나를 떠나라. 내가 하나님의 길에 서리라. 엄밀히 말하자면 다윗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유화했던 사단을 향하여서 다윗은 이제는 나를 떠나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리라 결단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순간에 죄를 멀리하겠다는 결단이 그의 마음속에서 강하게 불일 듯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하는 사람의 올바른 반응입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서 감정적으로만 가슴 아파하는 것은 온전한 회개가 아닙니다. 가룟 유다도 거기까지 했습니다. 우리의 지성으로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깨닫는 것, 나의 가슴으로 애통해하는 것, 나의 의지적인 실천으로 결단으로 내가 죄의 삶을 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하는 것, 변화가 일어나는 것, 거기까지가 회개입니다. 다윗에게 발견되는 또 다른 반응은 하나님과 그 자신과의 의사소통이 회복되었음을 선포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계시는구나. 이제는 내가 부르짖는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계시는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들으시는구나. 이제 하나님이 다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확신한 다윗은 하나님 앞에 회복되었음을 고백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한 신자에게 다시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윗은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죄의 삶을 완전하게 끊어내는 결단입니다. 회개는 끊어졌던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공급되어지는 회복의 은혜입니다. 오늘날은 회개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회개가 없어요.
회개하며 눈물 흘리는, 눈물을 안 흘릴지라도 기도 가운데 회개하는 심령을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지금의 시대입니다. 강단 가운데서도 설교를 통하여 회개가 선포되는 것이 너무나도 현저하게 줄어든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회개를 말하는 것도, 죄의 선포를 말하는 것도 부담스러워하고 듣는 것은 더 싫어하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회개가 아닌 은혜와 축복과 만사형통을 바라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부터도 너무나도 회개가 부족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회개해야 되는 사람 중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사역하고 있는 목회자도 회개해야 합니다. 아직 세상 물정 모를 것 같은 어린아이부터도 회개를 하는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인생의 황혼기를 살고 계셔서 이제는 더 세상 욕심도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그 노년의 성도까지도 회개하셔야 됩니다. 난 내가 한 일을 분명히 잘하고 있어. 저 사람이 잘못한 거야. 자신은 잘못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성도마저도 다 회개해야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참 감사한 건요, 회개하는 그 시간만큼은 내가 분명하게 하나님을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회개하는 그 순간만큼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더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회개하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용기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회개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회개하고 나니까 내가 왜 살고 있고 내가 왜 사역하고 있는지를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회개는 결코 우리의 자존심이 구겨지는 일이 아닙니다. 회개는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회개는 결코 자포자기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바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용기 있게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기 원하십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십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기 원하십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회개 기도해 보십시오. 다른 기도는 말이 빨라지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저 너무 이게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말이 빨라져요. 그러나 회개 기도할 때만큼은 그냥 기도가 안 돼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것입니다.
회개할 때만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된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회개를 인하여 나의 죄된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죄악된 길로부터 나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원하는 결단이 우리 안에서 생겨나게 됩니다. 끊어졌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계명을 주셨죠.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저는 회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고 내 이웃에 대하여 너의 잘못을 회개하라. 제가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납니다. 이분이 목회를 하시는데 정말 젊고 전도 유망한 젊은 커플이 그 교회 가운데 함께 있었어요. 여자분은 목사님 따님이고 남자분은 장로님 아드님이에요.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한 약혼 관계입니다. 사이가 그러나 결혼을 앞두고 결혼 카운슬링 교육을 하는데 두 사람 사이가 거의 깨져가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한 원망과 미움과 불편함이 가득한 것을 발견하게 되죠. 결혼을 앞두고 결혼 교육받는 사람들의 상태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그런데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이분들이 결혼 전에 관계를 맺은 거예요. 우발적인 관계였든지 아니면 정말 밤이 뜨거워서 했든지 그 다음에는 이게 덜컥 임신이 됐습니다. 남자가 여자가 부끄러운 거예요. 결혼 전에 자신들의 어떤 충동을 참지 못한 그것의 증거가 명백하게 뱃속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 이 느낌 아시나요? 갑자기 여자도 얼굴이 보기 싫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에게는 얼마나 큰 상처였겠습니까? 내가 낳고 싶어서 낳나요? 네가 그랬잖아. 왜 나를 미워하는데? 왜 나를 안 보려고 하는데? 여자는 여자대로, 남자는 남자대로 상처와 불편함으로 결혼을 앞두고 있지만, 결혼 약속까지 했지만 거의 두의 마음은 깨어져서 떨어져 가기 직전이더랍니다. 목사님께서 두 사람을 카운셀링하면서 이제는 결혼을 위한 카운셀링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기를 간구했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그 마음이 움직이는 것, 성령께서 두 사람의 마음을 만지시는 것이 정말 느껴지더랍니다. 그렇게 완악했던 남자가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쌀쌀맞았던 그 자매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는 서로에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라고 시켰습니다. 먼저 남자가 자매에게 당신을 부끄러워하고 당신의 뱃속에서 잉태된 생명을 부끄러워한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서 남자가 펑펑 울더랍니다. 여자가 그 남자를 껴안아주며 용서해주고 자매에게도 시켰답니다. 자매는 죄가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관계에 함께 동참하며 함께 쾌락을 즐겼던 것에 대하여, 또한 남편으로 하여금 또한 이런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셨던 잠깐이지만 그런 관계에 빠지게 했던 것에 대하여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게 하였답니다. 그때 돼서야 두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목사님은 경험하셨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만 회개하고 내 이웃에 대하여, 내 옆 사람에 대하여 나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의 회개는 절반짜리 회개입니다. 그건 온전한 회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정직하고 용기 있어야지 회개하듯이 똑같은 정직함과 똑같은 용기를 가지고 내 옆 사람에게도, 내가 상처 준 그 사람에게도 우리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주제로 한 몇 주간 참 고민하며 생각하던 중에 정말 하나님께서 문득 저로 하여금 제가 제 아내에게 잘못했지만 아직까지 용서를 구하지 않았던 한 가지를 떠올리게 하시더라고요. 뭔지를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옆 사람에게 내가 어떤 잘못을 하고 아직도 용서를 구하지 않고 있는 것이 뭐가 있는지 하나님께 구하는 마음으로 한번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마음을 정말 불편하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는 하고 가야겠구나, 그 마음을 주셨고 정말 어렵게 말을 꺼내는데요. 쉽게 안 나오더라고요. 쉽게 안 나오는데 어렵게 했습니다. 근데 제 아내가 그 순간 제가 뭘 사과하는지를 분명하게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내 마음 깊은 곳에서도 덮어주고는 있었지만 그것에 대한 기억은 잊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아내도 저를 용서해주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더 애틋한, 더 우리가 신앙의 동역자이고 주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묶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그런 경험도 하였습니다. 제가 제 개인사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목사인 저도 이러할 때 여러분도 회개하며 용서 구하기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용기 있게 하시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직함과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내 이웃에게 사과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들, 그 기쁨들, 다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 교제의 회복들 여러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다윗의 찬양이 이제 우리의 찬양이 되길 원합니다. 여전히 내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지 않은 채 중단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고통을 여전히 붙잡고 계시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 정직함으로 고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먼저, 여러분의 이웃 사람들에게 먼저, 그 다음으로 사과하시며 그 앞에서 정직함과 용기 있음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회개가 회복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시편을 통하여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 주시는 그 징계도 보게 됩니다. 그의 영혼이 고통스러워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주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그 심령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회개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기도 가운데 정말 회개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함과 용기를 가지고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그 순간 하나님 살아계시며 나를 붙잡고 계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인격이 성숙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깨졌던 인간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